내려가는 데 사면 더 내려가고 올라가는 데 팔면 더 올라간다고? 내려가는 데 사면 더 내려가고 올라갈 때, 올라갈 때 팔면 더 올라가고. 아, 그거는 그렇죠. 그거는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어. 그러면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내려갈 때 사면 더 내려가잖아. 살 때 한번 참아. 꾹. 그래서 한번 더 내려가면 그때 매수해보세요. 그래도 더 내려갈걸. <laughs> 그래도 더 내려갈걸. 어. 한번 참으면 또 올라가고 또 찐반 오고. 어, 변하는 건 없어. 변하는 건 없어요. 극복해야 되는 거야. 그거를 극복하시면 됩니다. 그냥 받아들이시는 게 제일 빨라요. 내가 사면 더 내려가는구나. 내가 팔면 더 올라가는구나. 받아들이시는 게 제일 편하겠죠. 아, 그건 사실 걱정은 아니에요. 걱정은 아니야. 내려갈 때 숏을 치면 된다고? 그럼 반등 온대잖아요. <laughs> 내려갈 때 숏 쳤더니 반등 온대잖아. 어, 그러면 또 여기서 매수할 자리가 아니야, 숏할 자리야 라고 하면 어, <laughs> 반등 온다니까요. 어, 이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그죠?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형님들이 아마 제일 많이 겪는 게 그걸 거야. 세력들이 꼭 내가 매매하는 걸 지켜보는 것 같다. 근데 중요한 거는 매수 금액이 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왜 하필 날 지켜보는가? 어? 몇 억씩 매수 매도 하는 사람들은 돈 잘 버는데 왜 그 사람들 털어먹지 왜 백만 원 내 돈만 털어먹냐? 어? 뒤통수에 뭐 씨씨티비라도 달려있는 거 아니냐? 어. 이런 생각 많이 할 거야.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내가 사면 꼭 올라가고 내가 파니까 더 올리고, 어? 손절하니까 올라가고 어쩜 이럴 수 있냐. 그죠? 이게 심리적인 거죠. 진짜 심리적인 거예요. 근데 차트는 진짜 심리적인 거에 반영을 진짜 많이 해. 어, 요렇게 차트를 봤을 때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차트, 매수할 만한 차트가 어딘가, 이거를 우선 형님들이 조금 필터할 줄 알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심리적으로. 그죠? 요렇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여기서부터 잘라놓고 여기서 봤을 때 사람들이 좋아하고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자리들이 어디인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어디인가. 우선은 기본적으로 여기 매물대 있죠? 매물대 중에서도 어디가 제일 매력적이라고 해서 형님들이 제일 많이 샀을까? 당연히 여기 상단이에요. 그죠? 여기가 일 번. 더 갈 거라고 생각해서 분명히 여기 밑에서 못 샀습니다. 이건 못 샀어. 어. 계속 이게 딱 보면 보이잖아요, 여기서. 근데 이 고점 중에서도 어디 캔들을 제일 많이 샀을까? 이미 보여. 여기 많이 샀네. <laughs> 어. 여기 많이 샀잖아, 전고 뚫었을 때. 그죠? 보이죠?
어, 딱 샀는데 손절 나가죠. 손절 나가. 자, 우연히 버텨서 올라가더니 여기 두 번째는 형님들이 뭘 합니까? 이제 찐이다. 어, 이젠 진짜 가는 거야. 본전 부분까지 딱 오니까 이제는 진짜 가는 거야 했더니 다시 내려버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처음에 물려 있겠죠. 대응 안 하시는 분들 물려서 물려서 제발 제발 했더니 본전 딱 왔단 말이야. 여기서 매도 해서 형님들이 어서 다시 사. 다시 가니까 여기서 다시 매수, 다시 <laughs> 재매수. 그리고 봤더니 어떻게 돼? 어, 또 쫙 내려가서 개고생 시키고 뭘 해? 여기서 형님들이 다시 매수. 아, 여기는 매도죠. 매도했더니 치고 올렸더니 또 형님들이 어서 또 매수해. 좀만 더 신중하자. 여기 박스 이렇게 나왔고 전고 살짝 요렇게 여기 전고 뚫었어. 매수. 그러면 그때부터 어떻게 된다? 올라갔는데 나한테는 수익은 아니고 개작살, 개작, 개작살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죠? 형님들이 어디서 잡아볼 법한지 다 보여요. 어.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서 아마 어설프게 소-, 뭐 손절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홀딩하신 분들은 있을 거고, 그러면서 여기서 홀딩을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평단가 여기고 쭉 내려갔다가 운이 좋게 올라왔단 말이지. 그죠? 그리고 내려갔다 다시 여기서 이렇게 머물고 있어. 그럼 여기서는 또 기대 심리로 뭘 합니까? 불타기. 어, 형님들이 알고 물타기죠. 물타기를 한번 때릴 수 있는 자리. 어, 물을 탔더니 <laughs> 결국은 뭐야? 평단가 낮춰진 건 맞지만, 어, 내 시드는 더 줄어버렸고, 물타기에서 평단가 살짝 낮춤. 그 자리. 형님들이 좋아하는 자리는 있어요. 딱 보면. 그만 설명해달라고 괴롭다고? 요 근래 제일 즐거워 보인다고? 아야, 하나도 안 즐겁습니다. 뭐 즐거워요. 어, 저도 설명하면서 웃겨서 그런 거예요. 저도 설명하면서. 어, 형님들 심리가 차트 보면 다 반영이 되잖아요. 그거 보면서도 웃겨서 그래요. 왜 그러냐면 사람 심리가 사고 싶다라고 발동하는 자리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게 떨어져서는 그런 상황이 거의 오지 않거든요. 올라갈 때 많이 옵니다. 올라갈 때 많이 와요. 그죠? 그래서 저런 자리들이 형님들이 매력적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형님들이 또 여기서 얘기하는 거 근거가 있어. 근거가. 매수해야 되는 근거가 있잖아요. 뭐야? 전고 돌파라는 게 있잖아. 전고 돌파. 근거 있는 매수였단 말이지. 그죠? 이거는 형님들이 근거 있는 매수였다고. 뚫어서 샀는데 여기서 작살나는, 여기서 매수하는 건.
어, 합리적인 매수였다고. 그러면서 이제 본인 자신한테 아니야, 난 잘했어. 어, 이거 한, 이렇게 하는 거 맞아. 그냥 운이 나빴을 뿐이야. 어, 또 이렇게 얘기를 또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손절을 빨리 해야 되는데 또 손절을 안 해. 음. 그게 완벽 분석이라고? 그쵸. 보면 보여요. 근데 이런 것들이 쉽지만은 않아요. 왜냐면 여기 뒤에 자리 같은 경우 이렇게 봤을 때 전고를 계속 조금씩 뚫잖아요. 그죠? 전 저점도 올라가는 게 맞고. 근데 추세가 요렇게 요렇게 채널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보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뚫으면 갈 것 같고 뚫으면 갈 것 같고 뚫으면 갈 것 같아. 근데 이거는 맞습니다. 이거는 공부한 사람들도 똑같은 거예요. 차트를 보는 사람들도. 근데 이런 추세를 쭉 이렇게 만들어주는 상황에서 안 털릴 수 있는가 없는가. 우선은 올라간 흐름 안에서 파동 만들고 재차 전고 뚫으면 첫 번째 자리는 당연히 진입을 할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나서 페이크 주고 다음 패턴 만들고 페이크 주고 다음 패턴 만들어서 제가 여기서 형님들한테 뭘 해드려요? 필터를 했습니다. 대응하지 말라고 필터했죠. 전고 뜨는 패턴이 연속적으로 계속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자리예요. 이거는 제가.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모르지만 어찌됐든 그럴 수 있을 패턴을 얘기했던 자리입니다. 저기는. 그래서 형님들한테 대응을 안 시켰던 자리예요. 기억들 나실 겁니다. 이것도. 근데 이런 데 많이 털려요. 털릴 수밖에 없어. 이런 패턴이 나오면. 왜냐면 이게 과거에 많이 올랐기 때문이에요. 얘가 이런 흐름이 아니고 애초에 전고 뚫고 채널을 천천히 막 올라가는 우상향 패턴을 만들었으면 아마 형님들은 여기, 여기서 매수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죠? 얘가 그냥 천천히 올라가는 패턴에서 조종받는 애였다라고 하면 형님들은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인정하실 겁니다. 이것도. 근데 어마어마하게 수급이 들어온 후, 온 후에 패턴을 이렇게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당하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겠지. 밑달에서 잘 잡아놓으면 안 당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죠? 그렇게 하셨어도 돼. 근-, 그래도 지금 자리가 수익권이었나요? 아니었을 거예요. 결국은 똑같이 손절 나갔을 거예요. 그죠? 여기까지 버티는, 버틸 수 없습니다. 어차피 잘 버텨봐야 전저점 깨졌을 때 정리를 했을 거니까 이거는 터치가 맞아요. 그랬을 때 이 자리는 돈 벌 수 있는 자리 자체는 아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런 자리가 나오는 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것도 맞고, 어, 좀 예민한 자리가 맞아요.
저는 형님들한테 저런 자리에서 필터를 해줬지만 어, 필터도 백 퍼센트 되진 않아요. 저 또한. 그래도 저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형님들한테 하면서 대응하지 말라고 해서 얘기를 했던 것도 맞지만, 그래도 저도 저런 자리 다 알아낼 수 있느냐 모릅니다. 그럴 수는 없어. 제가 지금 추세인지 박스인지 알아차릴 수 있을, 어, 그거랑 똑같은 거지 뭐. 지금 단기가 올라가나요 내려가나요? 올라가면 어디까지 가나요? 내려가면 어디까지 내려가고, 이거 맞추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저런 자리 같은 경우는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저런 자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채널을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다가 페이크 치고 한번 깨는 자리가 있어요. 여기서 재수급 들어오는 자리 같은 경우는 날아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채널이 웃긴 게 처음에 올라갈 때는 수급이 크게 들어오지 않고 수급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러고 있다가 근데 여기서 빡 날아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 대부분 한번 깼다가 여기서 다시 올리고 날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한번 깨고 이랬을 때는 이런 그 패턴, 그 다음 패턴이 이 패턴이 안 나옵니다. 그때부터는 추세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이런 경우 많죠.